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5월 6일 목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훈입니다. 자, 오늘도 전국이 맑겠습니다. 또 현재 원주 지역의 기온은 9도입니다만 한낮에는 햇살이 기온을 올리면서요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도 미세먼지 없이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서풍이 불면서 대기는 차츰 더 건조해질 것으로 보이는군요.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이 횡성군 서원면에 위치한 민족사관고등학교, 이 정부의 방침에 따라서 2025학년도부터는요 일반고 전환이 예정돼 있는데, 이런 가운데 이 학교 측에서는 폐교까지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상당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 그에 대한 우려와 긍정의 목소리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학성동 역전시장 일대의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요, 눈치 없는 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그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죠. 5월 6일 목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어제 영월의 양돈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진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농장 발생은 지난 10월에 화천에서 마지막으로 확진된 뒤 야생 멧돼지에서만 발병해왔지만 이 7개월 만에 양돈 농장의 감염 사례가 확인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강원도는 도내 모든 양돈 농장과 경기, 충북 지역의 양돈 농장 차량에 대해서 일시 이동 중지 조치를 발령했습니다. 이 코로나19 캘리포니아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도내에서도 발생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도내에서 77명의 환자들 대상으로 캘리포니아 변이 바이러스를 검사한 결과 2건이 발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영국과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변이도 총 17건으로 확인됐습니다. 주한 아랍에미리트 대사가 지난 4일 러시아 코로나19 백신을 생산하고 있는 춘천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춘천 공장은 주한 아랍에미리트 대사가 춘천 공장을 찾아서 러시아 코로나19 백신 생산 현장을 살펴봤다고 밝혔습니다. 또 러시아 코로나19 백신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아랍에미리트 바이오 공장 건설 프로젝트 사업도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강원 지역 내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죠. 민족사관고등학교 이 자진 폐교까지 검토 중이라고 하면서 상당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정부가 2025학년도부터요. 자사고, 외고, 국제고, 일명 그 특목고에 대한 일반고 일괄 전환 방침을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좀 상당한 논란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전교조와 또 한국교총 차례로 연결해서요. 지금 이 문제 좀 약간 시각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어떤 방향으로 인식하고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죠. 먼저 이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강원지부의 안상태 정책실장 연결하겠습니다. 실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민족사관고등학교, 이게 횡성군 서면에 위치하고 있는데 뭐 역사가 상당히 오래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96년도에 개교가 되었나요? 96년도인가요?
예, 정확한 개교 시기는 모르겠지만은요.
네.
유업회사의 회장이 나름의 건학 이념을 가지고 학교를 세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96년도에 설립해서 2021년 현재 개교 25년째가 이제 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네. 네.
어떻게 처음 설립했는지는 그까지 <laughs> 이야기하기 너무 시간 관계상 이제 한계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사고가 현재 자진 폐교를 검토 중이다라고 하면서 이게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까?
네, 민족사관고등학교는 자립형 사립고등학교인데요.
네.
네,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의 줄임말입니다. 이 자사고는 대통령령으로 설립이 허가되게 됐는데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91조 3에 그 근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2025년 3월 1일부터 이 시행령 93을 삭제하면서 자립형 사립고를 폐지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예, 민사고에서는 그렇게 되면 일반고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요.
네.
일반고로 전환할 바에는 아예 폐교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다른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와 함께 위헌 소송도 준비하고 있고 나름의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강원도민의 어떤 여론의 주목을 끌겠다는 어떤 으름장이 아닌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전교조 측에서는 이 상황을 좀 어떤 인식을 하고 있습니까?
이 자립형 사립고를 위한 그 시행령은 시작부터 위헌이라는 문제제기가 많았습니다.
네.
2009년에 이명박 정부 하에서 국무회의에서 그냥 의결해서 통과되었는데요.
우리나라 헌법에 보면은 학교 교육 및 평생 교육을 포함한 교육제도와 운영, 교육재정 및 교원의 지위에 관한 것은 법률로 정하게 돼 있는데 국무회의에서 그냥 통과된 겁니다.
네.
이 법령이 왜 생겼냐면은 이 교육제도에 관한 것은 이렇게 행정부의 명령으로 마음대로 할 수 없고 반드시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 의해서 상위 법률에 근거해야 되는데 당시에 이제 교육 시장화 정책이라든가 다양화, 수월성 교육을 내세우는 정부에 의해서 마음대로 설립됐으니까 태생부터 매우 취약한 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단은 이런 특목고의 일괄적인 일반고 전환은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일단 그런 그 시각으로 저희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이 자사고만이 아니죠. 뭐 외고도 있고 국제고등학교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소위 특목고 다 일괄적으로 일반고로 전환되는 겁니까?
예.
현재 그 계획대로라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강원도에서는 잘 체감하지 못하지만 전국의 고등학교가 매우 서열화되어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맨 상위에는 영재학교가 있고요. 그다음 전국 단위 자사고, 과학고, 외고, 광역 단위 자사고, 그다음에 일반고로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고, 대도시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치열한 경쟁과 학습 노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부작용이 굉장히 공론화되어 있고, 그리고 해당 사립학교의 부실 운영 등이 연일 언론의 도마 위에 올려져 있어서 이것이 일괄적으로 폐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회적 공감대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취지는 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자, 하지만 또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왔을 때 현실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도 우리가 짚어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민사고만 놓고 보죠. 이게 전국 단위로 학생들을 선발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학비도 굉장히 비쌉니다.
예.
1년에 2천만 원이 넘죠.
네, 2천만 원, 기숙사비까지 합치면은 거의 3천만 원 가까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기숙사비까지 3천만 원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학생 수에 비해서 또 교사 수가 많아서 좀 여러 가지 그 정말 집중적인 세밀한 교육이 또 이루어지고요.
예.
좀 여러 가지 그 교육 과정의 다양성도 우리가 인정한다.
네.
이 부분은 이제 충분히 또 우리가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일반고로 전환했을 때 전국 단위의 모집이 이제 불가능해지는 건가요?
일반고로 모집되면은 전국 모집이 불가능해지죠. 그냥 지역의 고등학교로 남아야 되는 것입니다.
네.
네.
한마디로 정말 one of them이 되겠군요.
네, 네.
그럼 이게 그 횡성 지역의 학생들만 또 선발이 가능한 겁니까? 아니면은 강원도 전체로 놓고 이 입학을 어떤 기준을 마련할 수 있는 겁니까?
그거는 이제 일반 고등학교이기 때문에요.
네.
네, 지역의 고등학생들, 근데 범위가 어디까지 입학이 허용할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횡성 같은 경우는 비평준화 지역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만약에 이대로 되었을 때 보면은 비평준화 지역이기 때문에 강원도 전체에서 학생들을 입학할 수 있다.
네.
좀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민족사관고등학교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설립 이념에 맞춰서, 다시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대안학교 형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좀 학교 측에서도 대안교육형 특성화 학교로 전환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건 어떤 개념으로 봐야 되는 겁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거는 제가 <laughs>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거는 횡성 민족사관고등학교에 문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이거는 뭐 if니까 <laughs> 계속.
예, 본인들은 네, 이제 최악의 경우에 그렇게 상정하고 있다는 것이지 현재 학교 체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전국적으로 학생들을 선발해서 우수 인재를 유치하고요. 또 등록금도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이런 또 특수한 교육이 가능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하지만 이런 그 전제 조건들이 무너진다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one of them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고요. 그렇다면 민사고의 그 위치와 또 위상, 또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봤을 때 현재 위치를 뭐 유지하는 것은 이제 불가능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네.
지금 이 부분도 어떻게 봐야 될까요?
민사고를 자꾸 지역의 문제로 이렇게 가져오는 시각이 있는데요.
네.
민사고는 지역의 인재를 양성하는 곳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민사고 졸업생의 절반 이상이 외국 대학에 진학합니다.
네.
그리고 민사고는 말씀하셨다시피 전국에서 그 학생을 뽑고 다른 자사고와는 달리 전국형이기 때문에 사회통합 전형이라든가 뭐 지역에 대한 배려를 거의 하지 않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지역의 인재를 뽑지도 않고 졸업한 학생들이 강원도민을 위해 봉사하지도 않는데 민사고가 지역사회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고요.
네.
굳이 예를 든다면은 뭐 서울대학교가 평창에 농과대학 캠퍼스를 짓는다고 해서 <laughs> 서울대학교가 지역교육 요람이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관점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입장 확인하는 정도만 그치겠습니다. 한마디로 민족사관고등학교가 지역에 위치해 있을 뿐이지 지역의 인재도 아니고, 그리고 또 이제 이 학교를 졸업한 뒤에는 이미 그 강원도를 떠나서 주로 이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 지역 문제를 인식하기에 사실 좀 무리가 있다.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다면은 전체적인 그 고교 서열화를 없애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2025학년도부터 이 일반고 전환 방침을 계획대로 하는 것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지금 이런 시각인 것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전교조 강원지부에서는 고등학교를 서열화하는 모든 정책에 반대해 왔습니다.
네.
자사고를 필두로 한 고교 서열화가 입시 경쟁을 앞당기고 중고등학교 교육을 왜곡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원도 내에서도 고등학교 평준화를 위해 노력해왔고 강원도에서 교복 색깔로 학생들의 자존감이 훼손되고 차별받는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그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강원지부의 안상태 정책실장이었고요.
네.
자, 전교조 측의 입장 들어봤고 이번엔 그 교총 관계자 연결해서요. 좀 약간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좀 공통된 인식도 있습니다만은 좀 어떤 부분들을 다르게 보고 있는지 또 살펴보도록 하죠. 강원도 교원단체 총연합회 조백성 회장 연결하겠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앞서 그 전교조 강원지부의 안상태 정책실장 좀 의견 들으셨죠?
네.
예, 전반적으로 어떤 인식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 사안에 대해서는요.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일반고로 이제 전환되는 것에 대해서 좀 저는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뭐 그동안에 자사고라든지 외고 등이 일반고에 비해서 굉장히 특권을 누려왔던 건 사실이죠.
네.
예, 그래서 이제 특권 학교 또는 뭐 귀족 학교라고 이렇게 비판을 받아왔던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 전체적으로 그렇다면은 일반고 전환을 해서 학교의 서열화를 없애야 된다. 그리고 이런 그 계획대로 추진하겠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동의하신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이런 가운데 하지만 자사고가 아닌 한은 이 민족사관고등학교의 어떤 특수한 이 교육을 계속해서 유지하기가 힘들다라고 하면서 이 폐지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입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것은 뭐 폐지하겠다고 하는 그런 입장은 뭐 제가 적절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이 유일한 자사고인 강원도의 그 민사고가 일반고로 전환이 되면은 사실은 이제 강원도 지역 내에서만 학생을 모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예, 전국 단위 학생 모집이 이제 불가능하게 되고 우선 선발도 할 수 없게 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게 될 바에는 차라리 폐지를 하겠다, 학교를 이런 입장으로 보이는데요. 그것은 뭐 적절한 그런 조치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합헌소원도 제기한 상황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요.
네.
아직 최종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향후에 이제 결과는 좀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혹시 예측은 하고 계십니까?
<laughs> 그 예측이라기보다도 사실은 그 부분에 관해서는 이제 지금 교육부가 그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이렇게 일반고로 이제 전환을 시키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정말 어떻게 보면 아까 전교조 관계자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법도 아니고 단순히 시행령만으로 이런 또 제도가 정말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합니다만은, 예.
네. 네. 그래서 그 현재 이 다양한 고등학교 체제는 사실 학생들에게 이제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을 하고 또 미래 사회에 필요한 인재를 그 육성하기 위해 설립한 것이기 때문에 국민적 합의를 통해서 그 법률로 결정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예.
또 우리 헌법 그 31조에도 교육제도와 그 운영, 또 교육재정 또는 교원 지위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이렇게 규정을 해놨거든요.
네. 예.
이것은 분명하게 이제 그 교육 법정주의를 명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사실 이게 자사고 문제만이 아니죠.
네.
외고 또 국제고 이런 특목고를 다 일반고로 전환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사실 이러한 그 특목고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교총 측에서는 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laughs> 다른 시각이라기보다도 그런 특목고, 네, 본래의 목적, 설립 목적대로 그 유지를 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
예, 좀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시각 아니었나요? 네.
이런 입장이었죠.
네.
예를 들면은 이제 그 과학고 같은 경우는 설립 목적이 분명히 이제 이공계 인재 양성, 또 외고는 이제 외국어 인재 양성 등의 목적으로 설립이 된 그런 학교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본래 목적대로 교육이 이루어지면 당연히 이런 학교들, 특목고들은 존재가 필요하죠.
네.
그런 입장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특목고의 존재는 분명히 그 필요성을 인정한다. 그렇다면은 유지해야 된다라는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만, 네.
그런, 예.
그런데 이제 다만 그동안 이제 이런 특목고 들이 이제 일반고에 비해서 특권을 누려왔다는 점에 대해서는 이제 분명히 문제가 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반고가 상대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피해를, 차별을 받아왔던 것은 사실이죠. 그런 문제들은 이제 궁극적으로 해결을 해야죠.
예, 알겠습니다.
네.
큰 틀에서는 인정을 하나, 좀 미세한 부분, 세밀한 부분들은 좀 더 다듬어야 될 것이다라는 것인데, 민사고만 다시 한번 놓고 이야기하죠.
네.
만약에 일반고로 전환되었을 때 그 학생 선발을 횡성권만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 강원도 전체로 놓고 볼 것이냐, 뭐 사실 이런 부분으로 약간 그 범위를 좁힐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건 어떻게 될 것으로 보십니까?
일반고로 전환을 하게 되면은 횡성권이 아니라 이제 그 모집 단위는 강원도 전체 지역으로 이제 모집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미 벌써 민사고가 이제 그 신청을 했다는 보도는 봤습니다. 그 대안교육 특성화고등학교로 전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검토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 이미 신청을 했다는 겁니까?
이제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안교육 특성화고등학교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되면은 뭐 현재와 같이 전국 단위로 학생 모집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보겠습니다.
예. 이 대안교육형 특성화 고교 그리고 전국 단위로 선발이 가능하다.
네.
그럼 지금과 차이점이 뭐가 있는 겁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대안교육 특성화고등학교라는 것은
예. 정규 과정을 인정을 못 받는 대신 다른 교육을 하겠다는 거로.
그렇지 않습니다.
예.
지금 대안교육 과정도 정규 그 과정으로 학력 인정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데 이제 교육 과정이 좀 차별화가 돼야 되는 것이죠.
예. 예. 아하.
지금 현재 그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와는 좀 다른 그런 교육 과정의 운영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네. 뭐 만약에라는 어떤 전제를 놓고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이건 <laughs> 계속해서 관련 사안들을 이제 짚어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정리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그 특목고의 문제가 어제 오늘이 일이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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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부에서는 이 시행령을 개정해서 이게 그런데 다음 정권에서 2025학년도면 다음 정권으로 넘어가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됩니다.
이게 계획대로 계속 될 수 있을까요?
저는 굉장히 지금 상태로는 이제 불확실하다고 봅니다.
예.
지금 대부분 그 자사고들이 이제 서울 지역에 집중되어 있는데, 이 자사고들이 그 5년 단위로 이제 그 심사를 통해서 재지정을 하게 되는데, 지금 재지정에서 탈락한 학교들이 대거 지금 행정소송도 제기했고, 거기에서 지금 대부분 다 그 승소를 하고 있어요, 자사고들이.
네. 네.
예, 거기에다가 이제 또 헌법 소원도 이제 제기를 해놓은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불확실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 서울시장 선거 같은 경우는 이 부동산 문제가 사실 이번 선거 전에 주요 핵심이었다는 것을 다 이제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그럼 시기상으로 보더라도요, 이 자칫하면 또 교육 문제가 다음 <laughs> 대선에 또 최대 화두가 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군요. 이게 특목고가 굉장히 예민한 문제거든요.
그렇습니다.
좀 앞으로 상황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민사고의 문제로 시작해서 대선까지 우리가 또 이야기를 했군요. 그만큼 이게 굉장히 휘발성이 높은 사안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고요. 어떤 시각인지 좀 저희가 확인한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원도 교원단체 총연합회 조백선 회장이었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8시 52분이고요. KBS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원주시 학성동 역전시장 일대 주민 커뮤니티 공간이죠. 눈치 없는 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또 이와 함께 각종 도시재생 사업도 함께 진행 중인데 오늘 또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성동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의 김은영 사무국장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눈치 없는 도서관, 재밌네요. <laughs> 28일에 문을 열었다고 하는데 눈치 없는 도서관 28일이면 지난달 28일입니까?
네. <laughs> 네, 4월 28일입니다.
예. 좀 어떻게 열게 되었습니까?
네, 학성동의 눈치 없는 도서관은 역전시장 마을분들이 모여 역전사랑방이라는 마을 공동체를 만들고 원주시 여성친화마을 조성 공모사업에 선정되면서 첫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성동에서는 2019년부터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 원주 역전시장이 있습니다. 학성동은 구도심인데다 올해 원주역도 이전하면서 점점 사람이 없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 상황에서 마을분들의 힘을 모아 동네를 바꿔보고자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마을 사람들이 자유롭게 이용하고 타 지역에 있는 손님도 끌어들일 수 있는 시설을 고민하다가 시장 안에 작게 도서관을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도서관 상가 소유주께서 1년 무상 임대해 주셔서 가능했습니다.
네, 눈치 없는 도서관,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공간입니까?
네, 이름 그대로 눈치 보지 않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도서관을 조성하는 공모사업이 선정된 후에 동네 분들과 함께 회의를 하는데 다른 곳 도서관을 이용할 때 장애인이어서 불편을 겪은 일들을 듣고 이 도서관은 누가 와도 눈치를 주지 않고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 공간이면 좋겠다는 취지에 모두 공감하여 눈치 없는 도서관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이 있는 역전시장에는 시장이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공용 화장실조차 없는데요. 도서관의 화장실을 공용 화장실로 제공하여 시장 이용객들의 불편을 해소할 예정입니다.
네, 자, 도서관이지 않습니까? 이 공간 확보는 되었고요.
네.
또 이제 도서도 지금 이제 그 안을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이 도서류는 지역사회 도움을 받았다고요?
네, 마을 곳곳에 기부함을 만들어서 책 기증을 받았는데요. 동네 분들이 많이 협력을 해주셨습니다. 또 다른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이 택배로 책을 기부해 주시기도 하고 강원랜드에서도 직원분들이 자발적으로 책 300권을 모아 정선에서 일부러 싣고 와주셨어요. 코레일 서원주 사업소에서도 책 100권을 기증해 주셨고요. 아이들은 깨끗한 책을 봐야 한다며 일부러 책 10권을 서점에서 주문해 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네, 그렇군요. 현재도 책 기증을 계속 받고 있는 겁니까?
네, 마을 분들이 운영하시는 도서관이라 사실 계속 새로운 서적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얼마 전 진행한 도서관 개관식 때도 일부러 책을 들고 방문해 주신 분들도 계셨어요. 앞으로 도서관이 지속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양질의 도서가 계속 공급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네, 도서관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운영하는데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또 변화들이 있습니다만은 이 주민들 커뮤니티 공간도 속속 들어서고 있고요. 현재 또 어떤 공간들이 계속되고 있습니까?
네, 작년부터 도시재생 사업으로 운영하고 있는 은방울 수다방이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작년에는 주민분들이 모여서 회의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만들어 먹는 공간으로 활용했고, 올해 하반기에는 주민과 예술인이 공동으로 만든 창작품들을 판매하는 아트샵으로 새롭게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또 공공미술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준비되어 지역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공공갤러리도 운영 중이고, 학성동 도시재생 공모사업으로 시작한 역전연가 카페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2,000원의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는 음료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공간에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학성동 도시재생 사업, 이게 또 큰 또 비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남은 일정과 추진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네, 학성동 도시재생 사업은 2019년에 시작해서 2022년까지 추진되는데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은 공원과 소방도로 등 주요한 시설들을 조성하기 위한 계획들이 눈에 띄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학성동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는 지역 주민 역량 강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교육을 진행하며 변화하는 학성동을 위해 계속 노력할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학성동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의 김은영 사무국장이었고요. 자, 5월 6일 목요일에 함께했던 KBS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